안녕하세요, 시프입니다. 자, 오늘은 어, 인던을 리셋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노가다를 하시는데 인던 리셋을 잘 못해가지고 어, 여기저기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뭐 이제 다 아는 분들은 많긴 한데 혹시 모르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인던 리셋 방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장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인장을. 자, 먼저 인장을 하나 열고 삼십팔 단계인데 아마 이십일 단계 이후로 된다고 들었어요. 이십일 단계 이후로 인장을 하나 열어드리, 열어주고, 자, 열었죠. 그 다음에 여 인던을 한번 들어가야 돼요. 열린 인던으로 한번 들어갑니다. 아, 언제 만렙 찍을지 모르겠네요. 아, 자, 우선 인장으로 연 인던을 빠르게 들어가 주고, 자, 인던 들어갔죠.
Not in town.
그 다음은 이제 인던에서 본인이 어, 계속해서 이제 노가다 할 장소로 이동을 할 텐데, 자, 여기서 저는 이제 뭐 채석장을 하거나 아니면 여기 이제 선조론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선조론이 가까우니까 선조론을 예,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인단을 들어온 상태에서 노가다 장소로 이동을 합니다. 자, 그 다음부터 이제 노가다를 계속 진행을 하면 돼요. 들어가서 노가다를 진행을 하고, 그리고 나갈 때는 뭐 귀환을 해도 되고 아니면 인던 떠나기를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다시 입던을 하게 되면 초기화가 돼가, 돼 있을 거예요. 자, 우선 저는 노가다를 해야 되니까
Be on guard. This glacier has claimed many of my bravest warriors.
노가다를 끝내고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바쁘신 분들은 한 삼 분 정도 뒤로 돌려서 어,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Not ready. Need more time.
I'm not ready yet.
노가다는 세 곳에서 진행을 하는데 어디가 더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더 좋은 데가 있긴 할 텐데 여기만 한 데는 없는 것 같아서 채석장 아니면 선조런 아니면
Need more time.
사막풍인가 거기도 괜찮더라고요. 사 분 정도에 한 칠, 팔십만 정도 먹는 것 같아서 거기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The calling feels strong here. I can purpose beyond that door. I must find a way through.
오한 딜이 진짜
Need more time. Need more time.
오 계속 걸리는 거야.
I'm not ready. Need more time. I'm not ready. Need more time.
<clears throat>
Need more energy. I'm not ready yet.
시원시원하다. 이렇게 좀 싸우는 맛을 줘야지. 경험치를 줄이더라도 뭐, 몹은 그대로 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안 그렇지, 그렇지 않아도 할 게 한두 개가 아닌데.
Need more time.
디아블로가 와우를 통해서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빨리 깨는지를 알 텐데, 자, 이렇게 끝냈죠.
It was guarded with stolen blood.
이렇게 끝내고 나서 던전 떠나기.
It may be of use to us.
자, 던전 떠나기를 하고 그리고 다시 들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들어가면 인던은 자, 초기화가 됐죠.
Be on guard.
자, 요렇게 초기화를 하시면 됩니다.
This glacier has claimed many of my bravest warriors.
자, 그럼 이제 백 렙을 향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